안녕하세요 형님들, 배달대행티비입니다. 반갑습니다. 자, 찬바람이 불기 시작하네요. 배달대행의 계절입니다. 한 달이 좀 넘게 업데이트를 못했어요. 이천이십일 년도 이제 두 달 반 정도가 남았는데 남은 기간 동안 못 올렸던 영상들 한번 줄기차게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찬바람이 불기 시작할 때 배달대행을 하는 팁이 있다면, 일단은 아침 온도랑 점심 온도랑 차이가 많이 나고 점심 온도랑 저녁 온도랑 차이가 또 많이 납니다. 한마디로 감기 걸리기 딱 좋습니다. 요즘에 마스크 쓰기 때문에 감기 걸리는 횟수가 적어졌다고 하지만 저희가 체감적으로 온도가 떨어졌다가 높아졌다가 떨어졌다가 높아졌다가 하면 아무래도 적응하기가 힘들 때가 많습니다. 지금 출근하시는 형님들 낮에는 좀 덥더라도 외투 꼭 하나 챙겨 입으시면 좋으시고요. 슬리퍼 절대 안 되고요. 발 바로 옵니다. 얇은 운동화 안 됩니다. 그것도 바람 송송 들어와서 발가락 사이사이가 춥습니다. 괜찮으시면 인터넷에 이만 원짜리 바이크 부츠 많습니다. 이번 겨울에 어차피 배달하기로 마음먹으셨다면 하루라도 빨리 주문하시는 게 바로 개이득입니다. 자, 그럼 저는 첫 콜 잡으면서 하루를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자, 오늘의 첫 건 픽업 했고요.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거리가 삼 점 사 킬로미터짜리, 금액이 오천사백 원짜리 콜입니다. 거리만 멀지 경로가 꽤 간단한 콜이기 때문에 좀 편안한 마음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음식도 뭐 빨리 나왔고요. 고객님께서는 한 칠, 팔 분 안으로 받으실 것 같습니다. 아, 오늘 쉽게 쉽게 가나 했는데 오전에만 온다는 비가 지금 뚝뚝 떨어지기 시작하네요. 역시 첫 출근부터 쉽지 않습니다. 자, 이어서 다음 콜 받아놨고요. 도착지 주변에 있는 짬뽕집입니다. 제가 앞으로 오 분 안에 콜을 끝낼 거기 때문에 픽업까지는 여유있게 한 십 분 정도로 생각을 하고 잡아놨고요. 일단 비가 좀 많이 오기 때문에 아파트에 들어가면 좀 정비를 하고 나와야겠습니다.
정비할 새도 없이 비를 많이 맞았네요. 근데 정비라고 해봤자 제가 지금 우비를 가져오질 않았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감사합니다. 네, 맛있게 드세요. 자, 짬뽕집으로 바로 이동해 보도록 할게요. 비가 오다가 그쳐야 할 건데 아주 제대로 내리고 있는 그런 불길한 느낌이 들죠. 그래도 일단은 더운 밥 찬밥 가릴 여유가 없는 시간대이기 때문에 바로바로 일단 빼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따가 뭐 비가 그치고 나면 주행하다 보면 또 말라요 또. 이따 뭐 점심 먹을 때나 저녁 먹기 전에 잠깐 말리고 나오죠 뭐. 고객분들 점심시간대라 잘못하면 많이 밀립니다. 오래 기다리세요. 아, 그래도 속옷은 좀 안 젖었으면 하는 좀 소박한 바람이 있습니다. 아, 속옷 젖는 거는 아, 굉장히 싫거든요. 솔직히 비가 너무 많이 내리는 거 아닙니까 이거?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네, 감사합니다. 어, 난리입니다. 난리예요. 비가 퍼붓고 그냥 가버렸습니다. 오히려 뭐 깔끔해서 좋긴 좋네요. 어, 짬나는 시간에 오늘 세팅을 잠깐 말씀드려본다면 일단은 핸들 토시를 하지 않았고요. 열선은 지금 달아놨습니다. 그리고 거치대 바꿔놨고요. 윈드스크린 제 눈높이 밑에까지 오는 걸로 달아놨습니다. 오늘 복장은 안에 히트텍 입고 왔고 운동화를 신고 왔지만 이따가 저녁에 좀 추울 것 같아가지고 점심이나 저녁 먹기 전에 부츠로 좀 갈아 신고 오겠습니다. 자, 그리고 배달통은 엘 사십 오픈형 테스트 중이고요. 그리고 S 하나 들고 왔고, 그리고 안에는 또 이제 테스트 중인 피자 가방까지 해서 챙겨 나왔습니다.
안녕하십니까. 감사합니다. 수고하십시오. 자, 출발해 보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네네.
호로록 칼국수도 혹시 픽업 좀 해주실 수 있을까요?
아, 그럼 지금 잡을게요.
아, 네, 감사합니다.
아, 네, 알겠습니다. 네네네. 김밥집에서 김밥을 픽업하고 죽동으로 가는 길에 사무실에서 칼국수를 같이 픽업해달라고 하셔서 같이 포개서 가도록 하겠습니다. 어차피 가는 경로고 도착지도 거의 비슷하기 때문에 시간 차이가 거의 나지 않습니다. 한번 좀 부지런히 가보는 걸로 하겠습니다. 뒤에 콜이 벌써 한 이십오 분 정도가 지났거든요. 안녕하십니까. 아, 네, 맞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두 건 다 픽업했고요. 한 곳은 이미 제 앞에 도착해 있습니다. 신속하게 갖다 드리고 바로 옆에 건 완료하고 올게요.
문을 열었습니다.
요즘 친구들은 한 시 이십 분 정도에 끝나나 보네요. 자, 다음 건도 잡아놨고요. 첫날에 이렇게 바쁘게 일할 거라고는 생각도 안 했는데, 아유, 바쁘네요. <laughs> 아유, 바쁩니다.
옷도 이제 다 말랐고요. 비가 온 흔적이 이제 바닥에서밖에 좀 찾을 수 없는 것 같습니다. 언제 이렇게 비가 왔었는지 모르게 다시 원상복귀가 되었네요. 안녕하십니까.
네.
감사합니다. 자, 낙지집에서 일곱 번째 건 픽업하였고요. 거리가 또 멀지 않은 곳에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보는데 이게 또 사람 마음이 또 웃긴 게 타이어 그립감이 또 좋아지면 또 좋아지는 만큼 제가 또 무리를 하게 되는 그런 또 과학적인 또 상황이 있기 때문에, 네, 그, 그래서 가능한 한 그냥, 그냥 두 다리를 내리고 다니시는 게 제일 좋지 않나 싶습니다. 아, 네, 감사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아, 여기다 드릴까요? 네. 자, 시간은 두 시입니다. 완료 건수는 아홉 건, 수행 수익은 이만 구천팔백이십칠 원입니다. 제가 열두 시, 열두 시, 한 시, 두 시, 세 시간. 제가 열두 시 정도에 나왔는데, 제가 열두 시에 나왔는데 시간당 수익이 한 만 원 정도가 나왔네요. 아, 아니죠. <laughs> 아니죠, 아니죠. 그럴 리가 없죠. 시간당 만 오천 원씩 나왔네요. 근무 시간은 총 두 시간이고요. 완료 건수는 아홉 건, 시간당 만 오천 원씩 벌었네요. 아니, 깜짝 놀랐습니다. 시간당 만 원 찍은 줄 알고, 아, 내가 이렇게 죽었나 싶었는데 역시 그러지는 않았고, 저는 계산을 못했고, 어, 저기 이제 방앗간이 하나가 생겼습니다. 또 참새가 또 저걸 지나갈 수가 없죠. 이따가 또 출출해지면 저쪽에 있는 방앗간 좀 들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십시오. 네.
문이 열립니다. 문이 닫힙니다.
감사합니다. 네. 자, 지금은 공유콜을 잡아놨기 때문에 반경이 좀 넓어졌습니다. 일단 이쪽에 있는 건을 마무리하고 나서 제가 피자 가방을 좀 테스트를 해야 되는 관계로 피자 건을 좀 픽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섹터에는 피자 상점이 거의 없어서 테스트를 하기가 좀 어려울 것 같거든요. 안녕하십니까. 네.
토마토 주스 드세요?
네, 먹습니다. 어, 감사합니다. 잘 마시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토마토 주스 잘 마시겠습니다. <laughs> 이거 어떻게, 초면인데 여기서 어떻게 저에게 이렇게 토마토 주스를. 아, 감사합니다. 아, 이거 완전, 완전 생토마토인데요, 이거? 오. 음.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계세요. 감사합니다. 자, 일단은 점심을 좀 먹고 옷도 좀 갈아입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이따가 저녁까지 또 일을 해야 되기 때문에. 안녕하세요.
자, 오후 출근해서 첫 건 픽업했고요. 오늘의 열세 번째 건입니다. 저녁이 되니까 바람이 이제 더 세차게 부네요. 집에서 위에 옷을 두 개를 껴입고 나왔습니다. 제가 작년 겨울에는 뭐 별다른 사고 없이 잘 보냈거든요. 올해 겨울에도 좀 무탈하게 보냈으면 좋겠습니다. 그 흔한 꿍 슬립 뭐 이런 거 없이 그래도 뭐 무탈하게 잘 보냈었더라고요. 올해는 또 얼마나 바쁠런지 모르겠지만 항상 급한 마음 갖지 않고 평소 하던 대로 또 하루하루 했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이렇게 오토바이 탄 날 집에서 잠을 잘 때 문득 드는 생각이 어, 오토바이가 좀 편하려고 타는 거잖아요. 이게 제가 좋아서 타는 것도 있고 어쩔 수 없이 타는 때도 있지만 그렇게 오토바이를 타고 무탈하게 하루를 마무리하면 기분이 정말 참 좋습니다. 자, 도착했습니다. 아까보다 옷이 좀 많이 뚠뚠해졌죠? 아, 따뜻합니다.
로비층입니다.
자, 두 콜 잡아놨고요. 바로 이 근처에 있는 상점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시간이 조금 걸릴 것 같아서 일단 옆에 거 먼저 픽업하고 올게요. 옆에 건이 제가 도착하기 오 분 전에 메시지를 좀 드리면서 픽업을 해야 되는 건이라서 늦으면 상당히 좀 민폐이기 때문에 여기 거 먼저 픽업을 하고 다시 돌아오는 걸로 할게요. 요즘에 이런 콜이 좀 많습니다. 도착 몇 분 전에 연락 주시면 이때까지 완성을 해놓겠습니다. 이런 류의 콜들이 많고, 그리고 또 반대로는 그냥 잡자마자 바로 오 분 내에 만드시고 십 분 내에 만드시고 이런 류가 또 있죠. 그게 또 아니라면 제가 언제 어느 때에 잡았든 음식이 나와 있습니다. 발등에 바로 불 떨어지는 콜이죠. 안녕하십니까. 감사합니다. 자, 거의 바로 픽업을 했고요.
보통은 저렇게 메시지를 보내달라고 하는 상점 같은 경우에는 업력이 좀 되신 상점이 많습니다. 고객님들도 안 기다리시고 배달기사도 안 기다리려면 배달기사가 콜을 잡았을 때 제가 언제까지 도착하겠습니다가 좀 거의 정확하기는 하죠. 못 지킬 때도 있긴 있습니다. 이게 사람이 또 하는 일이다 보니까 뭐 기사님이 늦으실 때도 있고 상점 쪽에서 늦을 때도 있기 때문에 서로 맞춰가는 게 좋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오늘은 달도 이쁘게 떴습니다. 어, 낮에 비를 좀 흠뻑 맞긴 했지만 밤에는 그래도 약간 쌀쌀한 거 빼곤 좋습니다. 어, 이쪽이 원래 편의점이었는데 공차로 바뀌었네요. 아, 여기 편의점 상당히 좀 쉬기 좋았는데.
접수 콜!
자, 한 건 끝냈고요. 다른 한 건도 끝내러 가보겠습니다. 조금 위험한 타이밍이었는데 저를 좀 인지하시고 들어오시는 것 같죠. 이쪽에서도 차가 아, 여기가 아니네 하고 좌회전을 틀 수 있는데 사이드미러에서는 제가 그렇게 크지 않기 때문에 제가 차가 아니잖아요. 그래서 갑자기 튀어올 수 있는 차가 언제든지 있다고 생각을 하시고 주행하시면 좋겠습니다. 이게 일 년에 한 번이라도 벌어지는 일이거든요, 이게. 진짜 깜짝 놀랍니다. 저 차가 왜 나를 갑자기 죽이려고 트나 이런 생각 드실 거예요. 근데 도로에 좀 있다 보니까 느끼는 게, 아, 정말 별일이 다 생길 수가 있구나, 그런 생각이 듭니다. 어, 저쪽에서도 저쪽에서도 우회전을 틀 수가 없는, 아, 우회전이 아니죠. 좌회전을 틀 수가 없는데 기어코 비집고 들어오지 않습니까? 저런 걸 어떻게 다 예상하겠어요. 자, 일단은 배차가 많이 밀린 거 하나 잡아놨고요. 바깥쪽으로 좀 빠지긴 합니다만 제가 근처에 왔기 때문에 바로 잡고 이거 완료하고 가보는 걸로 할게요.
안녕하십니까. 제가 원래 제자리에서 한 바퀴를 빙글빙글 도는 걸 좋아하지 않는데 부득이하게 한번 돌아봤습니다. 저쪽으로 가면 안 되는 걸 알면서도 일단 오른쪽으로 꺾어버리는 이런 오른손잡이 특유의 방향감각. 다음은 카이스트 갈릴레이관을 가야 되는데, 아, 이쪽이 제가 알기로는 이쪽으로 안 들어가도 될 건데 이쪽에 뭐 있지 않나요? 이쪽으로 가면 비효율적이니까 이쪽에서 들어가다 보면 뭐가 좀 해결이 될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들어요. 가보겠습니다, 이쪽으로. 음, 이렇게 이쪽에 세워놓고 걸어가죠 뭐. 이쪽에서. 네, 여보세요? 네, 배달인데요. 아, 네, 알겠습니다. 여보세요? 주문 뭐 하셨죠? 네네, 여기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또 빨간 콜이 하나 떠 있어서 잡아봤고요. 저는 오토바이를 타고 들어오진 않았지만 다시 걸어서 복귀해보는 걸로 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픽업 타이밍이 아주 딱딱 맞고 좋네요. 바람이 아까보다 더 세졌습니다만 제 몸도 좀 예열이 되어 있기 때문에 아, 아까보다는 좀 덜 춥네요. 다음 신호에 가는 걸로 하고 일단 콜이 얼마나 좀 밀렸는지 한번 체크를 해볼게요.
그렇게 뭐 많이 바쁜 것 같지는 않고요. 코스도 잘 짜서 갈 수 있을 정도의 콜들이 좀 떠있기 때문에 이거를 완료를 하고 나서 각을 한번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매장들이 지금 제가 도착하는 쪽이랑 다 반대쪽에 있어서 일단은 먼저 안 잡는 걸로 할게요. 괜히 또 잡으면은 이게 또 탐욕 콜이 좀 될 수 있기 때문에 다른 분들 다 잡고 나면 좀 몇 개 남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도착했고요. 이거를 완료하면서 이거를 완료하면서 아까 떠있던 콜을 좀 잡을 수 있을지 한번 볼게요. 일단 떠있는 콜이 없네요. <laughs> 앞에 밀려있던 코스콜이 일단 없어서 뒤에 거 좀 느슨하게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우, 바람이 아주 대차게 붑니다. 아주. 아우, 윈드스크린 안 했으면 어쩔 뻔했습니까 이거. 조금만 더 넓고 좀 높았으면 좋겠는데 딱 그런 사이즈가 없더라고요. 제 눈높이까지는 좀 많이 여유가 좀 있어서 딱 걸쳤으면 하는 바람이 있습니다. 평소에는 눈을 좀 가리고 제가 좀 보고 싶을 때는 약간 바로 좀 볼 수 있는 약간 그런 높이가 됐으면 참 좋겠는데 이거는 한 이렇게 해야 되거든요. 감사합니다. 맛있게 드십시오. 네. 감사합니다. 네. 웬만하면 안 잡으려고 했는데 한동안 좀 떠있는 콜이 있어서 잡아봤습니다. 여기서 픽업도 멀고 도착도 먼데 그래도 뭐 가볼게요. 아니, 저렇게 인기가 많은 방앗간이 있습니까? 어우, 붕어빵의 성지 같습니다. 저렇게 줄 서서 먹는 붕어빵을 대전에서 본 적이 없는데. 안녕하십니까. 수고하십시오.
그래도 생각했던 것보다 일찍 도착했고요. 지금은 뭐 막히는 시간대가 아니기 때문에 금방 도착할 것 같습니다. 이게 같은 콜이라도 아, 가기 싫다라는 생각을 한번 하게 되면 아무리 가깝고 좋은 콜이라고 하더라도 가기가 싫어요. 정말 그렇습니다. 그래서 내가 픽업하는 곳이 좀 멀고 도착하는 곳이 좀 까다로워도 내가 이거를 아, 가기 싫다라고 생각이 드는 게 참 좀 무서운 것 같더라고요. 사람 선입견이라는 게 그렇게 쉽게 사라지지 않습니다. 자, 이 먼 곳도 이제 끝났고요. 고객님께서 잠깐 전화를 안 받으셔서 당황을 좀 했지만 그래도 좀 기다리니까 나오시더라고요. 자, 이제 그렇게 이제 바쁜 것 같지가 않으니까요. 퇴근해보는 걸로 하겠습니다. 시간은 여덟 시 십팔 분이고요. 수행 건수는 스무 건, 수행 수익은 육만 구천삼백사십오 원입니다. 중간에 낮잠도 자고 왔고요. 밥도 먹었습니다. 시간당 한 만 삼천 원, 만 사천 원 정도가 왔다 갔다 하는 것 같네요. 오늘 오랜만에 영상을 올리면서 인사를 드리는데요. 이천이십일 년 얼마 남지 않은 기간 동안 그동안 못 올렸던 영상들 한번 줄기차게 올려보는 걸로 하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도 형님들 안전운전 하셨기를 바라면서 저는 퇴근해보는 걸로 하겠습니다. 형님들 감사합니다.